줄었지?
이게 아니라 풀 이거 한 게 풀에다 튄 게 안 지지.
해봐. 아, 초록색 물든 거?
빨래는 무릎 꿇고 해야 돼.
무릎을 꿇고 그게 <laughs> 변태같지?
허리 무릎 꿇으면 허리가 좀 편해. 허리 힘을 안 들었어요.
이거 좀 버려야 되나?
버려.
<laughs>
아우 씨, 다 뜯어진 빤스를.
뜯어진 빤스가 제일 편해. 오빠 것도 진짜 밥맛 떨어지는 거 있거든?
뭐?
성욕 감퇴되는 팬티?
어딨어? 내 거 이거 얼마나 이거 쌈박해.
엉덩이 늘어난 거 있어.
팬티 좀 사자. 아, 팬티.
인간적으로 근데 그런 거 입고 있으면은 말은 안 하지만 <laughs> 좀 별로지 않냐? 어?
너 가끔 이렇게 완전히 앞에 틀어지고 헐렁헐렁한 빤스가 한 약간 내려가 있을 때가 있어. <laughs>
그러면 좀 섹시해야지 그 밥맛 떨어져?
말을 안 하겠어.
속옷에 신경 쓸 때가 있었는데 옛날에.
왜? 난 아직도 내 속옷에 신경 쓰는데. 네가 볼까봐.
몸매나 신경 써. 어? 배 나오고 엉덩이 처진 거나 신경 쓰라고. 빤스는 아무래도 좋으니까.
엉덩이 그래도 그렇게 처지진 않았어.
아예 처질 엉덩이가 없지 오빠는.
무슨 소리야.
엉덩이 자체가 별로 없는 편이잖아.
아, 무슨 소리야.
빵빵한 스타일은 아니지.
빵빵하지 않지만 처질 것까지는 없잖아.
처질 것조차 없는 엉덩이라니까?
그렇지 않다고.
<laughs> 아니 이게 빨을 때마다 계속 주나 봐. 건조기 돌려서.
그러면은 건조기 안 돌리게 얘기를 해야지. 너 어떻게 하니 지금 빠는 건데. 빠는 건데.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은 꼭 한 번 더 뒤집어야 되잖아.
진짜 뒤집어서 하면 되지.
어?
그냥 뒤집어서 개놓으면 또 입을 때 뒤집어서 입으면 되잖아.
<laughs> 그리고 다음에 빨 때 다시 다 뒤집어 벗으면 다음에 빨면 그냥 똑바로 되겠구나.
벗을 때 또 뒤집어 놓고. 응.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laughs> 잠깐만 빨리.
오빠 거 오빠 갖다 놔.
아유 정말.
아유 정말.
오! 아, 내 빤스. 아이씨.